다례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전국 본사나 주요 사찰에서 이제 역대 조사 스님들께 이렇게 차를 올리는 그런 날이죠. 그런 의례일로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곡우는 아시다시피 24절기 중에 하나고 이제 곡식곡자, 비우자를 쓰죠. 근데 이제 단순히 곡식에 물을 준다 이런 이제 단순한 의미보다는 이게 큰 의미가 있는 게 이제 비는 곧 이제 물이고 물은 모든 생명의 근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를 내림으로 해서 모든 생명들이 다 이제 그 비로 말미암아서 물을 먹음으로써 이제 생명을 유지시키는 그런 큰 의미가 있고, 또 곡자, 곡식은 이제 우리가 먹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그런 이제 물리적인 음식을 만드는 원료죠. 그래서 곧 생명과 또 같다는 의미가 있고요. 또 하나는 그 우자를 보면 보통 이제 법화경에는 그 우화라는 비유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꽃비라 그러죠. 이제 꽃비라는 것은 단순히 그런 이제 물리적인 그런 상징이 아니고, 꽃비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생명의 근원이고 생명의 시작이다라는 것을 모든 중생, 모든 생명들에게 그러한 생명을 이어준다는 것이 바로 이제 우화라고 표현이 됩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그 물리적으로 생명을 이어가는 것도 있지만 또 하나는 근본적으로는 불성, 부처님의 성품을 갖게 하기 위한 그러한 이제 그 뜻으로서 우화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주로 이 곡우제 때는 이제 다례라 그래가지고 차를 올리잖아요. 근데 차를 올리는 단순한 차가 아니고 차 다자를 이렇게 보시면 한문으로 된 차 다자를 이렇게 보시면 풀초변 밑에 사람인 그리고 나무목자가 들어가 있죠. 그런데 이게 저는 이제 초이 스님이 이제 그 6대 적손이에요, 제가. 그래서 우리 응송 노스님한테 제가 직접 들은 얘기인데, 풀숲에 사람이 나무 목자가 아니고 여기 자세히 보면 18이라는 숫자예요.
예, 18. 그러니까 18은 곧 나한, 아라한을 뜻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16 나한을 얘기하지만 중국에서는 18나한이라 그러거든. 그러니까 18나한이라는 것은 나한은 뭐 아시다시피 거의 부처가 되기 위한 마지막 단계 깨달은 이를 뜻해요. 그게 나한이라고 그러고 아라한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풀숲에서 18명의 아라한이 먹는 음식이 바로 차예요. 예. 그거를 소위 우리는 감로다라고 그래. 감로차. 그러니까 청정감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감로차라는 것은 바로 아라한이 먹는 음식을 부처님께 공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부처님한테 맨날 올리는 육공양 중에 하나가 바로 감로다. 예. 그래서 청정수를 올리는 거죠. 예. 그런 의미에서 그 감로다를 먹고 아라한처럼 완전히 괴로움에서 벗어난 상태가 되어라. 행복해라. 즉. 예. 그래서 이 곡우라는 게 그런 의미로 보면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이라고 볼 수가 있고, 뭇 생명들에게 고루고루 이렇게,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생명의 근원을 뿌려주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생명이 그 물을 먹고 생명을 이어가면서 그리고 깨달음을 빨리 얻어라. 예? 마음의 평화를 이루고 마음의 행복을 이루어서 결국은 아라한이 되고 부처가 되어라. 이제 그런 의미에서 다례를 올리는 거죠. 예, 다례를 올릴 때 금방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거는 감로차다, 감로다다. 이 물을 마시고 나도 빨리 깨달음을 조사님, 아라한과 같이 부처님과 같이 깨달음을 얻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제 그런 마음을 다시 한번 다지기 위한 그런 의미에서 다례제를 올리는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